안녕하세요. 천원사입니다. 천보전자도서관의 메인 화면의 광고를 보니 천지인 참부모 성탄 백 주년, 천주성혼 육십 주년 기념문집이 올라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기념문집 가운데 화보집 여섯 종을 전자책으로 올렸는데요. 먼저 이 화보집을 검색해서 찾아보겠습니다. 네, 책 제목을 입력해도 되고 이렇게 백 주년이라고 검색을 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참사랑의 삶을 한번 대출해 볼까요? 대출하기를 눌러 바로 봅니다. 화보집은 용량이 커서 조금 로딩하는데 시간이 걸리니 양해 바랍니다. 네, 참사랑의 삶이 불러와졌다면 이렇게 넘기면서 보실 수 있는데요. 만약에 화보 중심이어서 너무 글씨가 작게 보인다면 두 손가락으로 빠르게 클릭을 해서 일정 부분 확대해서 보실 수 있고 한 번 더 이렇게 클릭을 해서 더 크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돌아가고 싶다면 다시 두 번 빠르게 터치해서 원래 크기로 보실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자유롭게 확대하실 수도 줄이실 수도 있습니다. 네, 만약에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다가 가로로 글이 정렬되어 있어서 한 번에 보시기 어려우시다면 핸드폰을 가로로 돌려서 이렇게 보셔도 괜찮습니다. 네, 자유롭게 책을 감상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